다음은 돌아올 예자 벼화에서 받아주고 짧게 받아주고, 이것이 옆으로 길면서 두께가 약간 방향이 바뀌면서 두꺼워지죠. 한자는 조금 더 붓을 눌러서 힘 조절이 이렇게 꺼끌꺼끌하죠. 지금 위, 위에 글씨와 아래 글씨가 획수도 그렇지만은 필압을 바꿔서 대비를 시켰습니다. 점으로 찍을 수 있는데 한 획으로 통일시켰고요. 자, 이것도 점 하나, 네 개인데 한 느낌, 네 개를 찍는다는 마음으로 오시면 좋겠어요. 일자가 아니고 마음속, 어, 땅, 우리 수면에다가 돌 던지면 물이 탕탕탕 튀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한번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거지만 글씨다 보면은 아무리 이제 해서획이나 행서획에도 약간 전서같이 누에 잠, 잠두, 잠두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글씨의 무게감을 좀 한층 더, 더, 더 해줄 수 있으니까요. 그러려면은 붓이 사십오 도로 찍는 것보다 이 행서에서 이렇게 말아주는 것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까 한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우리가 항상 이런 것들이 곡선으로 보는데 쓸 때는 직선으로 써줘도 좋아요. 이거를 그냥 휘어버리면 물렁물렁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획은 휘, 휘더라도 첫 번째 들어가는 획은 직선으로 해도 이상하게 곡선으로 보여요. 이게 사람의 팔이 이쪽으로 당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휘거든요. 그 숨을 안 쉬고 그냥 쭉 당긴다고 해서 당길 수 있겠죠. 그런데 자연스러운 방법은 이게 이렇게 봐봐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맷돌 돌리는 것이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팔의 구조상. 그런 부분도 한번 그러니까 글씨를 씀에 있어서 옛날 역대 서예가들은 글씨를 자기 삶과 비교도 했고 사회적인 자연의 환경과도 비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서론과 서법이 나오, 나왔으니까 우리도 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살면서 이 글씨를 쓰면서 어떤 마인드로 쓸 건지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런 거 하면서 현시대 현대서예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 뭐 캘리그라피라는 거지만 이, 그 당시에는 이게, 이게 지금 캘리그라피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다 해서 대소관계다. 그런 게 지금의 캘리그라피에 다 적용되는 것처럼 그런 부분에서 주안점을 두시고요. 표자도 뒤로 와서 이 뒷공간이 이 공간을 만들어주는 건 해서에서는 없는 공, 공간이지 않습니까? 해서에서는 이걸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받아주는 것이 있다 보니까 새로운 그 공간 분할로 인해서 자형이 돋보이고 강조되고 또 생략되는 기법이 있다 보니까 해서에서는 생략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기와 와자는 하여튼 받아서 이렇게 왔으면 얇아지고 다시 들어서 힘으로 살짝 들어주고요. 이런 건 작아지면 좋겠죠. 역자도 이게 지금 이쁜데 점 하나로 그냥 끝났잖아요. 이렇게 가운데부터 아무리 힘드셔도 가운데부터 쓰는 게 좋아요. 이쪽, 이쪽, 이쪽 쓰는 것보다요. 그게 최대한 요 쓸 공간을 만들어 주긴 하되 그렇게 서로, 왜냐면 여기 지금 벌써 좌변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뾰족하게 머물렀다가 띄우면은 획이 둥그러지죠. 획과 획이 만났을 때 중봉을 하는 것도 좋고요. 긴 점도 이렇게 해보시고.
부드럽게 오셔서 가서 멀리 한번 바라봐 주시고, 이게 왜냐면 이제 같은 나무목인데 오른쪽이 더 큰 게 더 잘 어울리겠죠. 멀리도 빠지고 홀. 이게 지금 말물이니까 이게 획이 두 번 들어간다고 치면은 이렇게 와서 납작한 마음심이죠. 여기가 긴 마음심이 있고 글씨에 따라서 여기가 짧은 마음심이 있죠. 보통 이 득자가 여기 입구가 해도 되는데 생략으로 가서 여기서 짧게 돌리네. 이번에는 점인데 한 획으로 보고요. 눌러서 파착해 주시고요. 자도 이렇게 왔으면 바, 바, 끝이 이게 이제 이런 게 좋은 거라고 좀 배웠거든요. 끝이 없는 것도 아니고 항상 뭐 이렇게 그 다음 획으로 이어져 보인다. 이 점 끝에도 지금 책에도 나와 있거든요. 탁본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제 글씨로 쓰면서 판 사람이 그걸 표현했다는 것이 대단하거든요, 지금. 나머지는 살짝 이렇게 붓이 이렇게 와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요것이 부닥치면서 내리면서 공간을 먹통 안 만들게 조심하시고요. 받아주고 돌아와서 점으로 끝냈죠. 류자도 하나하나 점 하나하나 그런 부분도 표현해서 복잡할수록 정확하게 하라는 말이 있거든요. 여기서 음, 와서 다시 빼서, 이건 이제 특이한 게 중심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보통 요 가운데다 놓을 법도 한데 이건 점을 좀 크게 크게 해주, 해줘야겠죠.
자, 승자 같은 경우도 진짜 멋있는 글씨죠. 흐름이 뒤에서 시작을 해서 요게 새, 쉽게 말해서 새 머리라고 할 수도 있죠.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음에 이게 몸통을 보면은 이렇게 쭉 뺐다가 지금 여기도 지금 마무대가 좀 없는데 하나 빼줘야죠. 이렇게 이어서 만나서 다시 이렇게 되는데 날개를 핀, 핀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지금, 지금 그 멋있는 글자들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서 하나하나씩 그 포인트에 아까 설명하면서 부분들을 강-, 한번 생-, 상기하시면서 글씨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